자, R의 이엔승 플러스 일분의 R의 이엔 마이너스 일승 플러스인데 이게 수렴할 때 수렴한대잖아. 뭘로 수렴할지 모르지만 수렴한대. 근데 공비가 안 나왔잖아. 등비수열의 극한의 분수꼴인데 공비가 안 나왔으니까 우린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거지. 중요합니다. 시험에 잘 나와. 범위를 어떻게 나누자고? R의 제곱에 n제곱이니까 여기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R에 좀 모양 고쳐볼게. 마이너스 일승은 r분의 일로 뺄 수 있지. 이것의 n승 플러스 이로 생각할 수가 있지. 저리 밑에 n이 무한대로 가는 건데 n제곱 밑에가 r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r의 제곱이 첫 번째 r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 간단히 이렇게 할 수가 있지. 그럼 다 뭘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하지. 뭘로 수렴한다고? 얘도 영으로 수렴하고 얘도 영으로 수렴하잖아. 둘 다 영으로 가니까 남는 건 일분의 이잖아. 일분의 이가 남았으니까 일분의 이니까 그냥 답이 이인 거지. 이. 이때는 이로 나온다고. 이. 그러니까 사 번으로 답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고, 그 다음 두 번째 r의 제곱이 이일 때는 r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일 수는 없으니까, 음. 근데 r이 풀마 일은 될 수 있지. 아니, 절대값 r의 제곱이 일일 때인데 이건 그냥 이게 일이면 되는 거잖아. 이게 일. 그래서 r이 풀마 일일 때, 그럼 r이 일일 때부터 해봐. r이 일일 때면 그냥 일을 집어넣어. 일의 이엔승 플러스 일분의 일 집어넣어주면 일분의 일 곱하기 일의 이엔승, 일의 이엔승인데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근데 n이 아무리 무한대로 가더라도 어차피 일이잖아. 얘 그냥 일이잖아. 얘도 그냥 일이잖아. 그러니까 답이 뭘로 나와? 이분의 삼으로 나오지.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도 제곱은 일이니까 마찬가지로 이분의 삼 나옵니다. 응? 그다음 세 번째 r의 제곱이 일보다 클 때 발산이잖아. 발산이니까 우리 분모 분자를 나눠야 돼. 뭘로? r의 이엔승으로 나눈단 말이야. 그럼 남는 게 뭐야? 남는 게 r분의 일 남고요. 플러스 r의 이엔승 쓸까? 이렇게 일 되겠고요. r의 이엔승분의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응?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주면 영에 가까워지겠고 영에 가까워질 거 아니야. 무한이 커지는 수분의 상수니까 영에 가까워. 그럼 뭐가 남아? r분의 일이 남는다고. 근데 절대값 r의 제곱이 일보다 클 때라는 얘기는 r이 일보다 클 때, 그리고 r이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라는 얘기야. 일보다 클 때는 여기다 집어넣어서 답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분의 삼 같은 거, 이분의 삼은 여기 있고 이것도 나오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어떻게 나오냐면 r이 이일 땐 이분의 일 나오겠고 r이 마이너스 삼일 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나와 안 나와? 삼은 안 나온다고. 알았어? 근데 얘는 그래프로도 좀 해석이 좀 돼야 돼.
절대값 r이 그걸 r축이라고 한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r분의 일의 그래프니까 이런 식으로 그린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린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일일 때는 일일 때는 얼마야? 일일 때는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점을 지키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도 얼마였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얼마였더라? 마이너스 일일 때도 이분의 삼이었나? 점 이렇게 지키고 구멍 뚫리고요. 그 사이는 그 사이는 무조건 이니까 무조건 이니까 이런 식으로. 얘가 되니? 그림이 지금 이렇게 그지 같냐? 다시 그려. 그림이 그지 같아. 그러니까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r분의 일 유리함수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응? 그리고 일일 때 이분의 삼이니까 좀 되겠고, 일단 구멍 뚫리고 이렇게 구멍 뚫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구멍 뚫리고. 이게 되니? 이게 굳이 얘한테 이름을 붙이자면 에프알이라고 이름을 붙인다면 얘를 여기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프알이 얘라면은 이때 에프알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야. 그래프까지 아는 게 좋은데 뭐 어쨌든 중요합니다. 잘 모르겠으면은 이건 다시 질문하셔야 돼. 알았어? 잘 모르겠으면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을 하셔야 돼.